여보, 지금 어디야? 방금 카드 긁은 거 뭔데?
아니, 친구들이랑 앞에 잠깐 나왔다가 친구가 뭐 살 거 있다고 해서 백화점 좀 들렀어.
며칠 전에 분명히 이야기했지? 앞으로 당분간 백화점은 금지라고. 진짜 내가 하는 말을 제대로 들은 거 맞아?
나도 안 오려고 했는데 친구가 뭐 살 거 있다고 해서 온 거야. 그런데 여기 세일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진짜 필요한 게 있어서 산 건데 정말 너무하는 거 아니야?
필요한 게 뭐길래 오십오만 원을 긁어? 지금 카드값 얼마 나왔는지 몰라서 그래?
내가 필요한 게 있다고 말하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주면 안 돼? 무슨 카드를 긁을 때마다 확인하고 그래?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있는데 쪽팔리게 진짜 이럴 거야?
쪽팔려? 이러다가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는데 지금 당신 쪽팔린 게 문제야? 내가 오죽했으면 이렇게 하겠냐? 지난번에도 주방에 뭐 망가져서 새로 사러 간다고 하더니 당신 옷 사고 구두 산 거 기억 안 나?
그건 진짜 내가 에어프라이어 사러 갔었는데 특별 세일 하고 있어서 산 거라고 말했었잖아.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싸게 샀으면 칭찬해주지는 못할 망정.
아, 몰라. 당신이 하는 말 다 필요 없고 방금 뭐 샀는지나 이야기해. 대체 뭐가 오십오만 원인데?
말하기 싫어.
왜 말하기 싫은데? 어디에 어떻게 돈을 썼는지 나도 알아야 할 거 아니야?
오빠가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내가 말하고 싶겠어?
어차피 말 안 해도 나중에 알게 되니까 좋게 말할 때 얘기해.
청바지 하나 샀어.
겨우 청바지 하나? 청바지 하나에 오십만 원 넘는 걸 샀다고?
원래 팔십만 원 넘는 건데 지금 세일하고 있는 거야. 당장 중고로 팔아도 오십만 원은 받을 수 있어. 평소에 사기 힘든 건데 세일할 때 미리미리 사두면 절약도 하고 좋잖아?
시연아, 너 내 한 달 월급이 얼만지 알지? 우리 상황에서 오십만 원 넘는 청바지가 가당키나 해?
제발 그딴 소리 좀 하지 마. 나는 뭐 생각 없이 사는 줄 알아? 얼마 되지도 않는 오빠 월급 때문에 사고 싶은 것도 못 사고. 내 나름대로는 다 아껴가며 사는 거라고. 내가 어디에서 뭐라고 다니던 제발 간섭 좀 하지 마. 이런 일로 스트레스 받는 것도 지친다, 이제.
아니, 생각 있게 산다고 하기엔 한 달에 카드값 팔백만 원은 심하잖아? 내 월급 사백만 원 조금 넘게 받는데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당신 지난달 카드값 나왔을 때 나한테 뭐라고 그랬어? 계속 긁어도 긁히니까 카드 한도가 없는 줄 알았다고? 내가 재벌집 손자도 아니고 대체 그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핑계야.
나도 다 계획이 있다니까. 할부를 쓰든 리볼빙을 하든 대출을 받아서 갚든 내가 알아서 한다고. 당신이 결혼하고 경제권 나한테 준다고 했으면 좀 믿어주면 안 돼?
지금 우리 결혼한 지 겨우 석 달 지났다. 근데 벌써부터 이런 식인데 내가 어떻게 너를 믿고 기다려? 진짜 필요한 걸 사는 것도 아니고 옷이나 신발 같은 사치품을 사니까 그렇지.
사치품? 지금 나보고 사치했다고 뭐라 하는 거야? 내가 진짜 명품을 산 것도 아닌데 무슨 사치를 했다고 그래? 오빠는 구두 안 신어? 옷도 안 입냐? 다 필요해서 세일할 때 사는 거잖아. 왜 나만 돈 쓴다고 생각하는 거냐고.
그냥 앞으로는 당신 혼자 백화점 가서 맘대로 카드 긁지 마. 필요한 게 있으면 동네 근처에서 조금씩 사고, 옷 같은 거 필요할 때는 나랑 주말에 같이 쇼핑하면 될 거 아니야?
내가 무슨 초등학생이야? 돈 쓰는 거 걱정되니까 일일이 확인하게?
카드도 다 빚이야. 당신 가만 보면 돈 무서운 줄 모르고 카드 쓰는 게 눈에 보이는데 일이 손에 잡히겠어? 나 요즘 내색은 안 하지만 카드 사용 문자 올 때마다 심장이 철렁한다고.
그럼 오빠가 돈을 더 많이 벌면 되겠네. 돈을 뭐하러 벌어? 쓰려고 버는 거 아니야?
여보, 일단 진정하고 내 이야기 좀 들어봐. 그럼 카드는 앞으로 내가 체크카드로 바꿔주고 매달 당신 용돈이랑 생활비를 체크카드 안에 넣어줄게. 앞으로는 그거 한도 내에서 써. 그러면 내가 앞으로 당신이 뭘 사든지 신경 절대 안 쓸 테니까.
지금 나한테 돈 관리 못 맡기겠다는 거야? 오빠가 돈 벌어오니까 나보고 아껴 쓰라고 눈치 주는 거 아니야?
내가 눈치 준다고 아껴 쓰라는 게 아니라 원래 돈은 아껴서 쓰는 게 정상인 거지.
나는 절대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살 생각 없으니까 오빠나 그렇게 살아. 가끔 백화점 가서 쇼핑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어야 하는데 나보고 평생 시장에서 콩나물값 깎으면서 살라는 거야, 지금? 나 오빠랑 살기 싫어. 엄마 집으로 갈래.
뭐? 집을 나간다고?
오빠가 생각 잘해보고 잘못한 일에 대해서 반성문 써서 가지고 와. 진심이 느껴지지 않으면 집에 안 들어올 테니까 그렇게 알아.
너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냐?
내가 돈 쓰는 게 불안하고 걱정된다면서? 그럼 집에서 내가 사라지면 오빠가 마음 편하게 지낼 거 아니야?
협박을 해도 무슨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해?
오빠가 나를 호강시켜주겠다고 해서 결혼한 거야. 아무리 우리가 결혼해서 한 집에서 같이 산다고 해도 내가 오빠 물건도 아니잖아. 용돈 받아서 쓰는 것도 아니고 평생 어떻게 그러고 살아?
너 마음대로 해라. 나도 이젠 지겹다 지겨워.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 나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 이거지?
모르겠으니까 당신 마음대로 하라고. 나도 이젠 포기했으니까.
내가 무서울 줄 알아? 오빠가 나한테 무릎 꿇고 사과할 때까지 절대 집에 안 돌아와.
마음대로 해라. 저는 작년 시월 여섯 살 연하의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아내는 대학 졸업하고 난 이후로는 몇 년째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고 있었고, 저는 대기업 생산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 소개로 만나서 일 년 연애 후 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결혼을 결심했어요. 어차피 공무원 시험에 당장 합격할 것 같지도 않고 집에서 살림하고 내조만 잘해주길 바라고 한 결혼이었죠.
제가 엄청 많이 벌진 않지만 그래도 일찌감치 집을 장만해두었기 때문에 아껴서 살면 그런대로 먹고 사는데 문제는 없겠다 싶었는데 아내의 사치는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그런지 돈 개념 자체가 없고 자기가 얼마나 카드를 긁고 있는지 전혀 생각조차 하지 못했어요. 진짜 이렇게 놔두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서 아내에게서 경제권을 뺏었는데 거기에 반발해서 집을 나가더니 일주일 넘도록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이보게 김서방, 치현이 진짜 안 데려갈 생각인가?
장모님 안녕하셨어요?
우리 딸이 집에 온 지 벌써 일주일이 넘었는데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말도 안 하고 지금 이게 대체 뭐 하는 짓이야? 이러려고 내 딸 데려갔어.
장모님께 피해드릴 생각은 없었는데 정말 죄송해요. 그런데 치현이가 평소에 과소비가 너무 심해서 약간 말다툼을 하다 보니 이렇게 되었네요.
내가 얘기 들어보니 세일할 때만 조금 샀다던데 그게 과소비야? 멍청하게 제값 다 주고 사는 게 똑똑한 일인가?
장모님 그런 말이 아니고요.
변명 필요 없고 빨리 집에 와서 내 딸한테 잘못했다고 데려가. 부부가 오래 따로 지내는 것도 별로 보기 좋은 일은 아니야.
장모님, 지난달에 카드값이 자그마치 팔백만 원이 나왔어요. 제 월급으로 그걸 어떻게 감당하고 살아요?
내 말을 뭘로 들은 거야? 걔가 매달 그렇게 쓰겠어? 세일할 때 한번 사놓으면 두고두고 쓰는 건데 호강시켜 주겠다고 해서 내 딸 시집 보내놨더니 겨우 팔백만 원 때문에 얘가 울면서 우리 집에 오게 만들어.
정말 필요한 물건만 산 거면 제가 뭐라고 안 해요. 옷을 몇백만 원어치 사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김서방, 자네는 평생 옷도 안 사서 입을 건가? 다 필요하니까 샀을 거 아니야. 내 딸도 생각이 있어서 샀을 텐데 왜 그걸 믿어주지 못하냐고.
그래도 이건 상식을 벗어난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서는 장모님이 저를 도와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도와주긴 뭘 도와줘. 자네가 돈을 더 많이 벌어올 생각을 해야지. 경제권을 다 맡겼으면서 이게 대체 무슨 소란이야? 지금 내 딸이 쓰는 돈이 자기 돈이라고 생각하니까 아까워서 이러는 거잖아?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버니까 제 돈이라 생각한 적 없고 조금 아껴서 살림하자는 거예요.
다른 말 필요 없고 일단 우리 애한테 사과부터 하고 빨리 데려가. 내가 하는 말까지 우습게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기 때문에 치현이한테 사과는 못할 것 같네요.
자네 진짜 내 딸이랑 끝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눈 딱 감고 사과하라면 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치현이 경제 개념 그대로 갖고 결혼 생활 했다가는 그 뒤에 벌어질 문제를 제가 감당 못할 것 같아요.
진짜 무책임한 사람이네. 그렇게 나올 거면서 왜 내 딸이랑 결혼한 거야?
그럼 장모님께서 책임지고 뒷감당 해주실 건가요?
내가 무슨 뒷감당을 해?
카드값 수천만 원 나와서 제가 못 갚으면 장모님이 대신 갚아주실 거냐고요.
오냐오냐 해줬더니 꼬박꼬박 말대꾸를 하질 않나. 기어오르기까지 하네. 자네가 데려갔으면 알아서 해야지.
제 아내이기 전에 장모님 딸이잖아요.
이미 자네한테 시집 보냈으면 자네가 알아서 해야지. 평생 행복하게 해준다고 해놓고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결혼이 장난인 줄 알아?
그래서 저도 여기서 끝내려고요. 시연이한테 집에 돌아오지 않아도 된다고 전해주세요. 저는 연락도 하기 싫으네요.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버릇없이 뭐 하자는 거야?
시연이가 몇 달 동안 쓴 카드값 갚느라 저도 죽을 맛이에요. 짐은 제가 다 싸서 장모님 댁으로 택배 보낼게요. 아, 맞다. 백화점에서 산 건 전부 중고로 팔아서 카드값 내는데 보탤 거니까 그렇게 알라고 전해주세요.
야, 이게 끝까지 어른한테.
장모님도 저희 결혼할 때 지원해주신 거 없죠? 어차피 집도 제 집이고 혼수해온 것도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치현이 재혼이라도 시키려면 처음부터 교육을 다시 시키셔야 할 것 같네요. 근데 장모님이나 치현이나 거기서 거기라서 교육이 될까 모르겠습니다.
너 당장 우리 집으로 와. 내가 가만둘 줄 알아?
결혼할 때 아내가 가져온 짐들은 전부 택배로 싸서 처가로 보내버렸고 제 카드로 사들인 물건들은 전부 중고로 팔아버렸어요. 아내는 이제 와서 이혼 못하겠다며 버티고 있는데 어차피 제 집에 들어오지도 못할 건데 결혼 생활 계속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석 달 결혼 생활하고 재산 분할 해달라는 아내에게 경제 공부나 처음부터 다시 하라고 말을 해주고 싶네요. 하긴 장인 장모부터 문제가 심각한데 뭘 보고 배웠겠습니까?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